날아다니는 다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다. 육상 단거리 선수 앨리슨 펠릭스. 앨리슨 펠릭스는 다섯 번째로 올림픽에 출전한다. 미국에서 훈장을 가장 많이 받은 이 올림픽 선수는 저의 믿음은 명백히 제 삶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라고 말한다. 올림픽과 관련하여 앨리슨 펠릭스는 많은 곳을 여행했다. 그녀는 이미 이천사 년 아테네, 이천팔 년 베이징, 이천십이 년 런던, 이천십육 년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에 출전했고 이제 이천이십일 년 도쿄올림픽에 참여하고 있다. 펠릭스는 올림픽에서 금메달 육 회, 은메달 삼 회를 수상했다. 이에 더해 세계선수권 대회에서는 열두 개의 금메달과 세 개의 은메달, 두 개의 동메달을 목에 걸었다. 또한 미국 대회에서 그녀는 미국 선수권 대회 역사상 처음으로 전체 트랙에서 해트트릭을 달성하여 백 미터, 이백 미터, 사백 미터에서 우승한 최초의 여성 선수이다. 아버지가 목사인 그녀는 겸손하게 말한다. 믿음은 제가 달리는 이유입니다. 달리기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그리고 달리기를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저의 일이죠. 그녀는 고등학교에서 육상 경기에 대한 열정을 발견했다. 저는 제게 있는 이 놀라운 은사가 하나님이 저를 축복해 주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오직 그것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와 딸의 격려. 그녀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써 압박에 잘 대처할 수 있다고 한다. 이때 그녀가 알려준 성경 구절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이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결정적인 예선 경주에서 처음에는 뒤처졌지만 그녀는 결국 이 위까지 올라갈 수 있었다. 그녀에게 힘을 주었던 것은 또 그녀의 딸이다. 저는 제 딸에게 어떤 경우에도 성격과 성실함으로 일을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저에게는 제가 이기든 지든 중요하지 않아요. 결과가 어떠하든지 저는 그저 일관성을 유지하고 싶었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딸애는 저의 동기가 되어 완전히 새로운 추진력을 주었어요.
평안과 의미를 유지하다. 그녀는 달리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다고 말한다. 저는 아주 어린 나이에 예수 그리스도를 제 개인의 구주로 알게 되었어요. 그 이후로 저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발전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앨리슨 펠릭스는 자신의 기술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표현한다. 성공은 제가 받아야 할 것이 아닙니다. 저는 제가 하는 모든 것이 제 경력에서든 사생활에서든 하나님을 반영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제게 깊은 평안과 의미를 줍니다. 저는 그걸 저만 갖고 있고 싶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녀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분이다. 그녀는 여섯 살에 예수님을 믿기로 결정했다. 저는 예수님을 제 삶에 초대했어요. 비록 저는 어렸지만 그분이 저의 구원자와 주님이라는 걸 느꼈죠. 그녀는 점점 더 하나님을 잘 알게 되었다고 말한다. 물론 저는 완벽한 아이가 아니었고 절대적으로 거룩한 청소년도 아니었죠. 저 또한 어려운 시기를 지나왔고 잘못된 결정을 내리기도 했죠. 전체가 중요하다. 그녀는 바라보는 더 큰 목표가 없이 항상 이기는 일은 의미가 없다고 말한다. 저의 목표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저는 저의 방법을 통해 하나님이 얼마나 멋진 분이신지 사람들이 보기를 바랍니다. 저의 믿음은 또 성과의 압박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건 금메달을 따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이죠. 중요한 건 전체이며 하나님이십니다. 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끊임없이 신뢰하는 것이라고 말한다. 우리 모두는 서로 다른 시기를 통과하고 있어요. 때로는 마치 하나님이 우리를 잊어버리신 것처럼 보이거나 하나님의 길이 우리에게 아무 의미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죠. 그러나 그렇게 보일 뿐이다. 하나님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 완벽하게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한 뜻을 갖고 계시고 결코 우리를 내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앨리슨 펠릭스는 하나님과 함께라면 안전한 손안에 있는 것이라고 말한다. 우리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어요. 저는 제 인생에 대한 최고의 계획은 제가 아닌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믿는 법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금메달보다 훨씬 좋아요. 저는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